새벽 하늘의 세계의 하늘은 탁한 푸른빛으로 물들어 있었다. 여명이 도래하는 미세한 안개가 광활한 숲을 덮고 차가운 공기가 대지를 감쌌다. 숲길을 걷던 나는 앞서 걷던 구학수를 신경질적으로 불러세웠다. 우리들이 향하는 곳은 도플갱어들의 비밀 회합장. 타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있는 곳으로 가는 것이 제일 빠르다고 판단해서 내린 결정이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우리들을 개돼지로 불렀던 놈이다. 고로 나는 아직 이 자식을 신뢰할 수 없었다. 반면 김기태는 이 자식의 말을 믿는 건지 태연하게 그를 따라 묵묵히 걷기만 할 뿐 딱히 제지하지 않았다. 아무래도 분통이 터지는 것은 나밖에 없는 듯 보였다. 나의 열띤 반응에도 불구하고 내 말을 가볍게 무시하는 김기태. 그는 수풀로 시선을 돌리며 입을 열었다. 고개를 돌리자 수풀에서 거대한 무언가 꿈틀거리는 것이 보였다. 자세히 보니 그것의 생김새는 검푸른 피부에 사슴 같은 거대한 뿔을 가지고 있었다. 곧이어 푸른 안광의 시선이 우리를 향해 고정되었다. 잊을만 하면 떠오르는 그 빌어먹을 세계. 이면충이란 본디 도플갱어가 되기 전 그들의 최초의 형태를 말한다. 그들은 현실로 넘어와 타인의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는 존재다. 그러나 숙주를 갖지 못한 이면충은 자아를 유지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존재하기에 도플갱어가 되지 못한 이면충들의 수명은 길어야 1년 안팎이다. 그런데 그것이 버젓이 살아서 돌아다니고 있으니 나는 의아할 수밖에 없었다. 말하는 와중에도 괴물은 우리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다. 그것이 발을 내디딜 때마다 숲 자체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대지가 진동했다. 순간 공기가 무거워지며 나는 뒷걸음질치며 김기태를 보채기 시작했다. 권능이라 그렇지 않아도 이 자식에게 물어보려 했던 질문이었다. 상황을 인지한 김기태가 주머니에서 칼을 빼들었다. 평소 사이코 같던 모습과 달리 칼을 들고 괴물을 향해 걸음을 옮기는 그의 뒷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도 듬직하지 않을 수 없었다.
곧이어 돼지를 울리는 발소리가 빨라지며 김기태를 향해 거대한 앞발이 다가왔다. 육중한 체구만큼이나 괴물이 뻗은 공격은 주변에 있던 나무들을 실폰 마냥 으스러뜨렸다. 그러나 김기태는 공격으로 예상이라도 한 듯 가볍게 피해내며 빠르고도 예리한 몸놀림으로 괴물의 옆구리를 도륙하기 시작했다. 김기태가 칼을 휘두를 때마다 괴물의 고통스러운 비명이 숲을 전체에 퍼져나갔다. 돌아가는 상황으로 봐서는 아마 큰 이변이 없는 한 괴물은 금방 처리될 것 같았다. 물론 큰 이변이 없다면 말이다. 김기태가 괴물을 상대하는 동안 주변을 둘러보았다. 아까까지만 해도 우리 뒤에 바짝 붙어있던 구학수가 보이지 않았다. 놀란 나는 괴물을 상대하고 있는 김기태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김기태가 고개를 돌리자 맞은편 수풀에서 인기척이 들려왔다. 그의 시선을 따라 황급히 고개를 돌리자 그곳에는 아니나 다를까 불이 나게 도망치고 있는 구학수의 뒷모습이 보였다. 구학수를 쫓으려던 찰나 괴물을 상대하던 김기태가 어느새 내 앞에 나타나 있었다. 그는 서신 쓰는 것 마냥 괴물을 가리키며 말했다. 간절함이 묻어있는 내 말에도 불구하고 김기태는 어느새 수풀을 달리고 있었다. 나는 멀어지는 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등에서 느껴지는 소름끼치는 무언가 마주해야만 했다. 고개를 돌리자 아까보다 더욱 신경이 곤두서 있는 괴물의 모습이 보였다. 나는 다가오는 괴물을 마주하며 김기태를 떠올렸다. 그 순간 나는 김기태를 향한 합리적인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그가 도착한 곳은 낡은 폐가 건물이었다. 이곳은 새벽 하늘의 세계 내에 있는 그들의 아지트 중 하나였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먼저 와 있던 이들이 그를 반겼다. 구학수를 나무라는 굵직한 음성이 들려왔다. 곧이어 어둠 속에서 누군가 모습을 드러내자 훤칠한 키에 파란색 정장을 입은 아메리카계 남자가 나타났다. 구학수 또한 이에 질세라 언성을 높이며 대꾸했다. 이어서 대화에 끼어든 것은 운동복 차림을 한 여성이었다. 동료들은 구학수의 말을 믿지 않았다. 도플갱어들은 태생적으로 서로를 배신하면서 자란다. 그러니 그들이 의심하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다. 그러나 그는 이번만큼은 진심이었다. 구학수는 답답한 심정을 토로하며 이를 갈았다.
이들은 한때 도플갱어들의 유토피아를 위해 일조하던 일꾼들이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은 자신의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 집단의식을 끊고 뜻이 맞는 이들끼리 모이기 시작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구학수는 이번만큼은 그들의 말을 부인할 수 없었다. 그녀의 말에 구학수의 얼굴이 차갑게 굳어버렸다. 그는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도플갱어들의 비아냥 섞인 웃음소리가 오두막 안에 울려 퍼졌다. 구학수가 부들거리는 동안 누군가 문을 두드렸다. 동료들이 긴가민가하는 사이 구학수 의원만이 식은땀을 흘리며 동료들을 뜯어 말리기 시작했다. 에드워드가 의기양양하게 문 쪽으로 걸어가는 동안 최수진은 흥미롭다는 듯이 그 모습을 보며 웃기 시작했다. 반면 구학수만은 오두막 안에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며 불안한 듯 발을 구르고 있었다. 마침내 문이 열리고 에드워드가 문 밖을 확인한 순간 싸늘한 피르금이 오두막 내에 퍼져나갔다. 붉은 선혈의 선이 바닥에 새겨지며 남성의 목이 싸늘한 주검이 되어 바닥을 굴러다녔다. 놀라는 최수진을 보며 옆에 있던 구학수가 소리쳤다. 보통의 인간이라면 도플갱어를 이길 수 없다. 도플갱어들은 인간보다 월등한 신체 능력을 지녔으니까. 그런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눈앞에서 일어났다. 자신의 동료가 눈앞에서 죽음을 맞이했음에도 최수진은 아직 현실을 자각하지 못했는지 김기태를 향해 달려들었다. 최수진이 쏜살 같은 몸짓으로 김기태를 향해 빠르게 도약했다. 그러나 시간의 권능을 가진 김기태에게는 그것은 무용지물이었다. 찰나의 순간 최수진의 몸통이 바닥을 향해 맥없이 쓰러졌다. 그녀의 몸 안에 있던 본체까지 베어버린 공격이었다. 김기태의 시선이 구석에 있는 노인을 향했다. 구학수는 죽음을 직감했는지 바닥에 주저앉으며 그에게 살려달라 빌기 시작했다.
구학수의 간절한 외침에도 불구하고 바닥을 걷는 매정한 발소리는 일정한 속도로 다가왔다. 얼마 안가 김기태가 그의 앞에 다다르자 그는 칼을 높이 치켜 세우며 싸늘한 시선을 보냈다. 순간 정적이 흐르고 김기태는 섬뜩한 미소를 지으며 그를 쓰다듬으며 말했다.